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 바로 하이픽셀 스카이블럭 컨텐츠인데요. 제가 어제 이 친구 아밀리아였나 아멜리아였나 이 친구랑 이 크리스토퍼에 대해서 제가 조금 나왔다고 좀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이제 영상 올리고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다 오픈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바로 알아볼 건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 친구는 제가 말해드렸던 대로 무언가를 팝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상한 대로는 아닌데 아무튼 무언가를 팔아요. 여기서 보시면은 뭐 이번에 social skill이라는 그게 생겼어요. 제가 이제 뒤쪽에서 또 알려드릴 건데 이 스킬, social skill 레벨이 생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social skill에 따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parkour start end, parkour checkpoint, parkour time, 그리고 parkour display, egg hunt, 뭐 island NPC, tic-tac-toe, four in a row, rock paper scissor, 가위바위보, 그리고 showcase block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섬에서 약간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사람들의 놀거리를 좀 줄 수 있는 약간 그런 거겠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바로 확인해 보시면 이 크리스토퍼한테 눌러보면은 요렇게 누군가 이제 그걸로 많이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뭐 유튜버들 이렇게 섬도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 admin 이제 미니쿨은 이제 섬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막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케이크 종류 다 있어. 이 케이크 종류 막 다 있고 막 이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런 것도 있다. Portal hub, the fast portal hub. 이건 뭐야? 오, 이런 식으로 이거는 스카이블럭에서 만들어 놓은 건가? 아닌데 유튜버 뭐지? 유튜버 랭크 다 알고 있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여러 가지 다른 포탈로 갈 수 있는 이렇게 portal hub도 있고요. 여기서 buff 좀 받아야겠다. Buff. 오, 뭐야. 오, 이번에 그래가지고 이 케이크 막 이렇게 buff 받을 수 있어가지고 개꿀이네. 아무튼 이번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 섬에 찾아갈 수 있게 바뀌었는데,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그냥 섬 오픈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섬 오픈을 조금 하려고 하거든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세팅에서 아이슬란드, 아 뭐시기, island management에서 name을 안 열렸네. 아, 요거를 한번 카테고리를 pet room, 요걸만 켜놓고, 아니다, 이것도 그냥 꺼놓고 그냥 한번 섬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들어와지는 건가? 보면은 여기서 이제 또 파쿠르도 이제 만들 수가 있어가지고 한번 자 파쿠르도 만들어 볼 생각이긴 하거든요. 파쿠르 같은 거 만들 수 있으면 솔직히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 파쿠르 맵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거 파쿠르 이거 1렙만 찍으면 파쿠르 스타트 그거를 찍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 이제 소셜 스킬을 확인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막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보면은 이제 island rank unlock되고 뭐 island naming unlock되고 뭐 이제 그 뭐시기야 이 친구 NPC가 파는 것들 막 언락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요게 어떤 기준으로 올라가는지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제 섬이 어떻게 하면 여기에 나오는 거죠? 이게 나오는 그게 아마 있을 텐데 몰랑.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도 그냥 제 섬 좀 찾아오십시오. 네. 찾아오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섬에서 잠수 타고 있다고 저를 그렇게 찾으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잠수를 자주 타거든요. 예. 잠수를 상당히 자주 타기 때문에. 그리고 갑자기 섬에서 사라졌다 싶으면 마크를 껐거나 아니면 녹화하러 밖으로 간 거니까 제가 막 늘 있을 거다, 막, 와, 호박님 있을 거다 하고, 들어가는 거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는다는 점. 그냥 와서 제 섬 구경, 정도만 조금 하시고 가시면은 되겠습니다. 나중에 그러면 이제 섬에서 모여서 무언가 컨텐츠도 이제 좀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어제 소개시켜 드렸던 이 열기구에 있던 친구들 있죠. 그 크리스토퍼랑 아멜리아, 그 NPC들이 이번에 이런 식으로 섬에 이제 방문하는 약간 소셜, 이렇게 약간 소셜 제도를, 소셜 시스템을 조금 더 이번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만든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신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빠바이.